안녕하세요, 버미쌤입니다. 정부가 드디어 소비쿠폰을 7월 30일부터 지급한다고 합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코로나19로 위축된 시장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정부가 농수산물 소비쿠폰 지급과 외식 시 최대 1만원부터 3만원까지 할인 캠페인을 추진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총 750억원 규모의 할인 소비쿠폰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그럼 어디서 소비쿠폰을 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사용하는지 잠시 후에 설명드릴게요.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이 소비쿠폰이 뭔지 생소하거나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소비쿠폰은 정부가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시행하는 정책이고요. 이 8대 소비쿠폰은 농수산물과 관광, 그리고 숙박, 공연, 전시, 외식, 체육 등 8개의 분야에서 비용을 할인받을 수 있는 쿠폰입니다. 그래서 7월 30일부터 농수산물 소비쿠폰을 시작으로 본격적으로 지급되는데요. 농수산물 소비쿠폰 사용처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용처는 이마트와 롯데마트, 그리고 하나로마트 등과 같이 대형마트에서 할인권을 사용할 수 있고요. 온라인으로는 네이버, 11번가, 티몬, 마켓컬리 등 온라인 쇼핑몰에서 오늘부터 8월 9일까지 모든 회원들에게 선 할인권을 지급해서 행사를 실시한다고 합니다. 온라인 쇼핑몰의 경우는 1만원당 2,000원의 할인권을 발행하고요. 전통시장과 동네, 중소형 마트의 경우는 제로페이와 연계해서 8월 중에 행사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해요. 그래서 친환경 농산물을 포함한 신선 농축산물을 구매할 때 이 소비 쿠폰을 사용하면 최대 1만원의 할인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마트와 롯데마트, 하나로마트 등 대형마트에서 농식품을 10,000원씩 구매할 때마다 2,000원을 할인해주니까 총 5만원 이상 농식품을 구입하면 10,000원을 즉시 쿠폰으로 지급해서 할인을 해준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이 행사가 농림축산식품부와 함께 기획해서 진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마트와 롯데마트는 소비 쿠폰 외에도 추가로 할인 행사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먼저 이마트의 경우는요. 행사 기간 동안 농식품, 행사 상품 8종을 구매할 경우 신세계 포인트 회원에 한해 행사 가격에서 추가로 20% 할인을 중복으로 제공하고요. 이마트 자체 할인 가격에 추가 20%가 적용돼서 최대 55%의 할인가로 먹거리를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현재 강원 청양고추 두 봉지의 경우 44%가 할인된 1,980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여기에 20% 추가 할인을 받아서 1,584원으로 구매할 수 있는 등 기존 가격보다 55% 저렴한 수준이라고 해요. 그리고 롯데마트의 경우는 신선 먹거리 카테고리별로 10,000원에서 50,000원 이상을 구입하면 각각 2,000원, 4,000원, 8,000원, 최대 10,000원 상당의 즉시 할인 쿠폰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국산 과일과 채소를 구입하면 최대 6,000원의 할인 쿠폰을 지급하고요. 돼지고기를 1만원 이상 구입하면 2,000원의 할인 쿠폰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란과 쌀을 각각 5,000원 이상 구입하면 각각 1,000원의 할인 쿠폰을, 친환경 농산물은 최대 10,000원 상당의 할인 쿠폰 혜택이 적용된다고 하니까 이번 기회에 평소 집 근처 이마트나 롯데마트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번 행사를 잘 활용하시면 큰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외식업계의 피해를 회복할 수 있도록 대규모 외식 활성화 캠페인도 열리는데요. 주말에 외식업체 5회 이상 방문하고 1회당 2만원 이상을 사용하면 그 다음번 외식 때 즉시 1만원이 할인됩니다. 이 캠페인에는 KB국민카드와 NH농협 등 9개의 카드사가 참여하고요. 결제대금 차감이나 캐시백 등의 방식으로 소비자에게 할인 혜택이 제공된다고 합니다. 단 카드사별로 1일 최대 2회까지만 적용된다고 해요. 그래서 유흥주점을 제외한 일반 음식점과 일반 주점, 카페 등 전체 외식업소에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배달앱도 많이 쓰실 텐데요. 배달앱에서 주문하는 것도 인정 횟수에 포함하는 방안을 지금 현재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시행은 8월 14일부터 카드사별 이용 횟수 산정과 할인 제공이 시작될 예정이고, 자세한 세부사항은 추후에 사전 홍보를 통해 안내할 방침이라고 하니까 관련 내용 안내하면 제가 다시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끝으로 농식품부 관계자는 코로나19로 인한 국내 소비 심리 위축으로 농식품 분야의 피해가 컸다며 안전한 소비와 관광을 위해 코로나19 방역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 많이 참여해달라 라고 전했는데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다소 우려의 의견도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농식품 소비 쿠폰의 효과가 실제 농민들에게 돌아가는 혜택이 과연 얼마나 될지 우려된다고 해요. 왜냐면 물건을 판매하는 중간 유통사들만 이익을 얻는 행사로 마무리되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할인 행사도 좋지만 농업정책자금 금리 인하 등 농업인에게 현실적인 금융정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냥 다른 거 다 떠나서 저희가 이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농업인들에게 조금이라도 힘이 된다면 오늘 이 내용을 주변 분들에게 알려주셔서 다 함께 힘이 되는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